코트야, 지금 독, 유튜브에 독수리 둥지에 앉아있는 방송하는데 삼만 명이 보고 있다. 무슨 소리야 그게? 유튜브에 독수리가 앉아있다고?
저게 미용실 머리야.
어, 미용실 머리야. 믿기지 않겠지만. 뭔 소리야? 뭐가 있다는 거야? 뭐 없잖아. 개소리 하고 있네. 어, 그러네. <laughs> 독수리가 앉아있네. 이 방송 한번 볼게요. 나보다 삼만 명. 미국인들이 많이 보겠다. 미국인들이 많이 독수리 많이 빨잖아.
미용사 십억 월대 놈을 만들었네.
야, 이걸 삼만 명이 보고 있는 거야? 채팅도 막아놨는데? <laughs> 자기 감독 나 안 할래 방송. <laughs> 방송을 접고요. 저희 씨, <laughs> 예? 저런 맹금류한테 내가 당할 줄 몰랐네요. 저런 맹금류 스트리머.
머리에다 왜 잡초 심겼어?
아니 이거를 삼만 명이 봐? 근데 맹, 맹금류한테 당했네. 아니 집에다 나도 씨씨티비 한번 설치해봐. 어? 성기 노출만 조심하고 나 집에다 씨씨티비 한번 설치해. 이거 어떻게 해. 얘는 지금 지가 지를 삼만 명이 보고 있는지 모르겠지? 존나 멋있다. 시크하네. 멋있긴 하다. 독수리 진짜 멋있게 생겼는데.
짐승보다 못한 새끼.
<laughs> 재밌어? 이거 보는 게? <laughs> 아무튼 그렇습니다. 네.